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인공신장실을 이제 직장으로 이렇게 하기로 선택을 하셨다면 다음 세 가지를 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직장이 자신의 집과 얼마 정도 이제 거리가 있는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집에서 직장이랑 이렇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직주 근접, 직장이 가까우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 고려하실 점은 투석실이 있는 이제 병원의 형태입니다. 일반 내과 의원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2차 종합병원급에도 있고, 대학병원에도 있고, 요양병원에도 있는데요. 각각의 병원급마다 그 이제 투석을 하는 환자의 특성이 좀 다르고, 그리고 경영하는 형태가 좀 다르죠. 만약에 이제 대학병원을 원하신다고 하더라도 대학병원은 보통 이제 입사 후에 이제 부서가 결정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대학병원 인공신장실에 이제 신규로서 바로 이제 입사하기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또 좀 고려해서 직장을 결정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개원 내과 의원에서 뭐 그 투석실 근무를 갖다 희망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조금 이렇게 여러분 커리어 개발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좋은 병원에서 근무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런 병원을 권하는 방법은, 가장 손쉬운 방법은 대한신장학회에서 하는 인공신장실 인증평가를 통과한 병원이 되겠고요. 그 인증평가를 통과하게 되면은 그 높은 진료 수준뿐만 아니라 윤리적으로 그런 진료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커리어 개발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남자 간호사로서 인공신장실에서 일하면은 여러 가지 조금 다른 부서와 다르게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신장실 같은 경우는 투석기를 이용해서 저희 환자분들을 간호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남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기계를 만지거나 이런 부분들을 잘 좋아하고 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계를 만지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조금 더 자신의 적성, 자신의 흥미 이런 부분들을 병행해서 환자분들 간호를 이어갈 수 있어서 남자분들도 충분히 투석실에서 일하면서 즐겁게 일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일하면서 또 환자분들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가면서 또 이렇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환자분들한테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가정생활을 병행하고 있는데요. 3교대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뭐 나이트를 이렇게 꼬박 밤을 새면서 하는 그런 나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정생활과 병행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환자와의 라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입사를 하게 되면 어쨌든 서투르고 부분은 시간이 해결되는 부분인데 자식들보다 더 많이 보는 게 저희 간호사들이고 그다음에 환자의 마음을 한 번쯤 읽을 줄 알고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래서 저는 라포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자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서 오셨는데 나중에는 투석 잘 받으시고 집중 케어 받으시고 그다음에 컨디션이 좋아졌을 때 그때 환자들한테 저희 아, 고마워 감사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투석실은 병동하고 다르게 입퇴원 환자들처럼 뭐 잠깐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주 3회, 2회에서 3회까지도 계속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환자들과 대면하게 되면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그 환자하고의 신뢰관계가 회복되면서 인간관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점에서 좀 더 환자를 깊이 이해할 수 있고 또 환자도 저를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점, 일에 보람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투석실을 지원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이제 밤새는 나이트를 안 해도 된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밤샐 때 예전에 보면은 막 머리에서 쥐나는 것처럼 힘들기도 하고 생활이 너무 불규칙하니까 먹는 것도 제대로 안 되고 체중도 빠지고 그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안 해도 돼서 가장 좋다고 봅니다. 네네. 저는 워낙에 이제는 조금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고 밤에는 이제 밤새는 건 힘들어가지고 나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되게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일찍 일어나고 더 출근을 해서 퇴근을 하면은 제 생활이 좀 규칙적으로 돌아간다고 봐요. 그래가지고 나름 이 생활이 이 신장실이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간호사 일을 하지 않고 오랜 시간 지내다가 선배 간호사의 추천으로 신장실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주부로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일하기에 시간적으로나 여건적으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다가 와서 일을 하니까 오히려 환자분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력 단절된 우리 유휴 간호사분들이나 주부이신 간호사분들이 인공신장실에서 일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먼저 시간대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간호사들의 경우에는 3교대를 통해서 생활 리듬이 깨지기 쉬운데 투석실의 경우에는 나이트 야간 근무를 하더라도 자정 전에 집에 돌아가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리듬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서 좀 더 여유롭게 <laughs> 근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NCLEX 준비하거나 NCLEX를 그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봐온 선생님들 중에 NCLEX를 따서 미국으로 가기 위해서 신장실 경력을 쌓아서 나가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NCLEX를 준비하면서 신장실을 근무를 하면서 더 열심히 NCLEX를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NCLEX로 인해서 이렇게 외국을 나갔을 때 신장실이 되게 메리트 있는 분야가 되어서 되게 외국에서는 선호하는 파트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적성보다가도 필요에 의해서 많이 선택하는 파트인 것 같아요.
나에게 일이란 에너지다. 감정이랑 시간이랑 노동을 소모한다고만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는 감정이랑 노동이랑 시간을 충전받기도 한다고 생각해서 나에게 일이란 에너지다.
네, 저는 잘한 결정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호대를 졸업하고 일반적인 병원 업무보다 혈액투석 쪽이 좀 더 전문성이 있고 또 교육을 받아야 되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이쪽 부분에 대해서 내가 전문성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간호 분야에 비해서 차별화되고 조금 보람을 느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만성화된 환자들을 돌보기 때문에 조금 환자에 대한 그런 배려하는 마음이나 뭐라 그래야 되나? 조금 환자를 배려하고 환자의 그런 만성 질환을 이해하는 마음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컨디션이 좋지 않은 환자들을 제가 예전에 어떤 환자를 봤냐면 외래에서 투석을 끝까지 거부하시다가 급하게 응급실을 통해서 오셔가지고 카테터를 삽입하고 투석을 받은 분을 보았는데요. 그분을 봤을 때 조금 그 숨차고 힘든 거를 우리가 투석함으로써 좀 나아지게 하는 걸 보면서 조금 많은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다른 간호 업무에 비해서 환자의 생명을 더 지키는 데에 좀 가치가 있고 소중하다는 일이라는 거를 그때 좀 더 많이 깨달았습니다.
투석실은요, 일반 간호사들이 3교대가 힘든데 투석실은 밤근무가 없고 또 환자분들이 월수금 또는 화목토 자주 오시기 때문에 그 환자분을 잘 파악할 수 있고 또 정도 많이 들고 이거 관계가 많이 좋아질 수 있고요. 또 보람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숨차거나 힘들거나 그래서 투석실에 왔을 때 4시간 후에 전과 후가 많이 차이가 나는 경우도 발견하면 굉장히 이 간호하는데 뿌듯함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밤근무가 힘들고 그리고 이제 애 키우시는 분들은 정시 출퇴근이 잘 되니까 이런 투석실 환경이 좋을 것 같고 또 환자분들도 자주 보기 때문에 그 새로운 환자에 대한 부담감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투석실을 선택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편안하게 또 뿌듯함을 안고 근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요. 저희 환자분들이 이 4시간 투석을 하시고 일상생활을 다 하시는 그런 행복한 얘기를 저희들한테 하세요. 내가 가서 딸 뭐 반찬을 만들어주고 손주를 보고 또 손주들이 뭐 잘하는 얘기, 그런 일상적인 얘기 하실 때, 그다음에 투석하시고 가셔서 일하실 때, 또 자기 본인의 일상생활을 다 누리시는 모습을 보면 그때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한테 일이란 평생 끝까지 제가 내일 숨을 거두더라도 오늘 마지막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냥 저한테 일이란 일하고 살아있는 삶 그 자체에 그냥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시간이 자유로운 것 같아요. 좀 3교대긴 하지만 이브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병동의 midday 시간이기 때문에 아이 학교 보내고 또 그리고 이제 끝날 시간에는 아이 받고 그런 시간이 좀 편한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거는 환자, 병동 같은 경우에는 환자랑 부딪히면 어쨌든 계속 퇴원할 때까지 또 뭐 부딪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assign 맞는 환자를 조금 바꿔주면 좀 편안하게 좀 피해서 갈 수 있고 약간 좀 누그러지면 또 갈 수 있고 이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좋은 건 결과물이 보인다. 그날. 왜냐하면 3시간이면 3시간, 4시간이면 4시간 그 환자가 빼고자 하는 그 체중의 결과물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병동처럼 결과물 나올 때까지 막 그렇게 한동안 기다리거나 그런 거 없이 딱 그 3, 4시간 후에 딱 몇 케이지의 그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인공신장실을 추천하고 싶습니다.